어쨌든 상황은 제가 이제 이해를 다 했어요. 어떤 상황인지. 그리고 뭐 이유가 뭐건 간에 꽤 큰 돈을 빚을 졌다는 거는 부부에게 있어서는 또 가정 경제에 미친 영향은 너무 크죠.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되게 중대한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약간 남편분은 아주 좋게 표현하면 호인이신 것 같아요. 남들하고 그냥 잘 지내는 거가 조금 많이 중요하신 분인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누구랑 갈등이 생기거나 거절하는 게 좀 어렵고 그냥 우리 흔히 말하는 좋은 게 좋은 거야.
예예예. 예, 어려워요. 예. 네.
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분이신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상황을 딱 꼬집고 상황을 짚어가는 아내가 뭘 그렇게 당신을 까다롭게 굴고 뭘 늘 이렇게 따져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
네, 아내분은 정확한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잠깐 저희 휴식 시간에 뭘 전공하셨냐고 물어봤더니 물리를 전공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예예.
그러니까 원래 아내분은 뭘 좀 전공하셨어요?
물리교육 전공.
물리교육, 이과시구나. 네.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현상, 물리는 그런 건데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거를 공부하신 분이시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정확하고 성실하시고 책임감이 강한 분이시니까 내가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좀 상황을 짚어가자. 아내분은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이야기를 이제 의논을 하면, 특히 이제 부부끼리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의논을 하면 남편분은 아니 뭘 그렇게 빡빡하게 야박하게 매정하게 그래? 이렇게 바라보면 아내분은 속 터져. <laughs> 속 터져. <laughs> 예, 정확한 리액션이었던 것 같아요. 아내분은 이러한 남편의 좋은 게 좋은 거다, 타인과의 갈등을 피하는 태도가 아내한테는 약간 무책임하다고 느껴지면서 무책임한 거는 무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유능하게 해결해 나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이 무능한 사람을 어떻게 내가 앞으로 아이 셋을 키우면서 의논하고 믿고 살아갈 수 있을까? 이런 불안이 확 엄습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런 두 분은 아주 그런 지금 아주 중요한 갈등의 어떤 이 악순환 고리에 지금 있으세요.
예.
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나의 기준으로 상대를 보면 남편분은 아내가 아주 매정하고 야박한 사람이고요.
네.
아내분의 기준으로 남편을 보면 무책임하고 무능하다고 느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아, 나는 이렇게 바라보는 면이 있구나. 근데 이 사람은 이런 면이 있네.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서로 엄청 꼴보기 싫은 거예요.